네, 오늘 이 시간에 지영남 교수를 모시고 돈 되는 내 집 마련 비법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아시다시피 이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은요, 청년들을 우대하는 거죠.
예, 말 그대로 청년들을 최우대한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택 청약 종합저축 기능에다가 재형저축 기능을 더한 거예요.
예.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과거에 재형저축이라고 그랬지. 근데 요즘은 재형저축이라고 하지 않고 재형기능?
아, 그렇죠. 재형 기능이죠.
그럼 재형기능이라는 게 뭐예요?
재산 형성을 도와주는 기능이다. 아, 쉽게 말해서 이자 혜택이라든가 비과세 혜택 같은 거를 늘린 걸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말 그대로. 시청자 여러분, 비과세라는 게 아시죠? 세금이 없는 것.
그렇죠, 그렇죠.
과세관청이 과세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어떻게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은 청년들 몇 세부터 가입해요?
예, 예. 원래 이제 과거에는요, 19세에서 29세까지였어요.
예. 19세에서 29세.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2019년 1월 1일부터는요, 19세에서 34세까지 늘어났습니다.
올해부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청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죠.
그렇죠.
예.
청년들이 취직이 안 되니까 그 나이를 연장시킨 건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34살이면 청년 맞습니까, 근데?
그렇죠. 청년인데, 야, 우리 과거에 34살이면 중장년.
<laughs> 중장년? <laughs> 그런 느낌도 드는데.
<laughs> 그런데 그 당시 34살이면 다 결혼들 했는데 요즘은 결혼 안 하는 학생들이, 젊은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이로 따지면은 이제 19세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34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입 가능한 사람들은 이제 소득이 좀 작아야 됩니다. 소득이 3천 이하.
미만.
아, 그렇죠.
근데 만약에 3천 이하?
3천. 아, 이하.
만약에 3천만 원 초과되면은 혜택이?
아, 혜택이 안 되죠.
아, 그렇구나.
무주택 세대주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본인이 무주택이고 가입 이후 3년 내 세대주가 될 예정인 자. 다시 말해 사귀고 있는 거죠. 여자친구가 있어서 3년 내 결혼할 거다. 그런 사람도 대상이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무주택자이면서, 아, 그러니까 가입 후에 3년 내 세대주 예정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처녀 총각이 연애 과정에서도 가능하네.
그러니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주택 세대주면 당연히 되고요.
아, 예.
무주택 세대주란 이야기는 제가 볼 때는 결혼을 했던 사람이든 결혼을 안 했던 사람이든 34살 안쪽이면 청년으로 봐주는 거죠. 아, 재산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3천만 원 소득은 이하.
그렇죠, 그렇죠. 이제 개정된 것 중에 무주택 세대원도 포함되니까 부모님이 무주택인데 나는 아직 34살 안쪽이다. 그 세대원도 가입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죠.
가입 가능 기간도 따로 있나요?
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법이 개정되면서요.
네.
아무래도 이제 국가가 여러 가지 예산상의 애로가 있나 봐요. 복지비 지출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2021년 12월 31일까지만 가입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가입하는 사람 혜택이 있다.
그렇죠. 이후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혹시 자녀들이 청년이라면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2021년 12월 30일까지만 가입이 가능하답니다.
일반 주택 청약 종합저축보다는 이자를 더 줘요. 1.5% 더 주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한 겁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또 아까 말씀하신 비과세 혜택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빨리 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예.
그렇다면 교수님, 가입 시 어떤 제출 서류 같은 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일단 소득증빙 서류가 있어야 됩니다.
그 3천만 원 미만이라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소득 확인 증명이 있어야 되고요. 아니면 이제 원천징수 영수증으로 대체할 수도 있겠어요.
원천징수는 이제 근로소득인 사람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사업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세무서에 그 사업소득 과세표준 신고한 금액 같은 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겠.
예. 본인이 무주택일 때, 예, 무주택 세대주일 때는요, 주민등록 등본 갖다 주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3년 내 세대주 예정이다.
세대 예정자다.
그러면은 본인이 세대주인 걸 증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별도의 서류는 필요 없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병적증명서라든가, 비과세 신청을 할 때는요, 각서를 쓰게 하고 있습니다. 각서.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정보 제공 동의라든가 등등 양식은 제공한 대로 각서만 쓰면 되겠어요.
병적증명은 뭐 군대 갔다 온 거 그런 건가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군대를 갔다 오면은 34세부터 시간을 연장을 해줘요.
그런 소리 들어봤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기사, 어느 신문에서 기사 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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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6년간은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만 40인 청년이 생기게 생겼어요.
맞아, 맞아, 봤어.
예.
군대 가가지고 늦게 갔거나 아니면 뭐 하사라든가 중사, 연장이 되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병적증명 내면은 34살이 넘더라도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좀 챙겨보셔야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남자분들은요.
자, 그러면 교수님, 이거 청약 우대형 청약 통장을 가입했다가 만약에 부득이한 사유로 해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무슨 뭐 제출 서류 같은 건 어떻게 되나요?
가입자 본인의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를 떼서 발급받아 갖다 주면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현재까지 만일 일정 기간이 안 되면 현재까지 그 비과세 혜택 받았던 것들을 토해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방세 과세, 세목별 과세증명을 떼서 갖다 주면 돼요.
그런데 왜 해지하죠, 이거?
사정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렇죠.
돈이 필요해서?
예를 들어 청약에 당첨돼서 해지가 됐다. 그건 해지로 안 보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과세가 인정이 되는 거고요. 본인이 돈이 모자라다, 뭐 이렇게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해지를 할 수 있겠죠, 그죠?
해지할 때는 주민등록 등초본 같은 걸 제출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을 만들었을 때 이자 같은 거 좀 비싼가요?
그럼요.
적용 이자율이 얼마나 될까요?
역시 이제 우대가 되는데요. 납입 원금 일단 5천 한도입니다. 5천. 그러니까 무한정하게 이자를 많이 주는 게 아니고 5천만 원 한도까지이고요.
그러니까 납입 금액도 초과는 안 되는가요?
그렇죠. 초과한다 하더라도 5천만 원까지만.
까지만.
네.
예.
그럴 때 이제 신규 가입부터 2년 이상인 경우 2년부터 10년 이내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좀 이따 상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일반 주택청약 종합저축보다는 1.5%를 우대해 줘요.
음,
그러니까 최대 3.3% 정도까지 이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10년 이내에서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당히 이자를 많이 주는 겁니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말이죠.
음, 그러니까 가입일로부터 10년 이내에 무주택인 기간에 한하여 우대 이율이 따로 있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5%의 이자를 더 준다는 거네.
기본 이율에다가 우대이율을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5를 더 준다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혜택이 많군요.
그럼요.
예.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우대 이자를 1.5% 한해서 주는 건가요?
우리가 이전에 한번 강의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예.
1개월 이내일 때는 주택청약 종합저축도 무이자, 이자가 없었죠. 그죠?
1개월 이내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개월 초과 1년일 때가 이제 1%, 1년에서 2년 미만일 때가 1.5였어요.
예.
그 다음에 2년에서 10년 이내일 때는 이제 1.8%, 물론 10년 초과일 때도 1.8%로 고정인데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청년 우대형 통장은요, 일단 1.5%를 더 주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1년 미만일 때는 1%에다가 1.5를 더해서 최대 2.5를 주는 거고요.
음. 그러네.
2년 이내일 때는, 1년에서 2년일 때는 1.5에다가, 네, 그렇습니다.
1.5를 더하니까 3%.
3%가 되죠. 2년부터 10년일 때는 그렇죠.
원래가 1.8%인데 1.5를 더하니까 3.3%.
1.5를 더해서 3.3입니다.
이야, 대단하네, 이거.
많이 주는 겁니다.
혜택이 많군요, 이게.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10년 초과는 없네.
그래서 10년 초과일 때는 일반 주택청약 종합저축과 똑같아집니다.
아, 2년 이상 10년 이내만.
1.8%. 그렇죠. 그러니까 청년이 34세에서 10년이면 장년이 됐고 돈을 모았지 않겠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국가가 돕지 않겠다. 더 이상은.
그런 <laughs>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우대 이율이 1.5%를 더 준다. 이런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에 전환 신규라는 게 뭐예요? 전환 신규?
일단 주택 청약 종합저축을 가입했던 분들이 이 정보를 알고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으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컨버션 하겠다, 바꾸겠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환하게 되면 기존에 가입했던 납입 회차 청약과 관련해서 또는 납입 원금은 어떻게 되냐가 문제일 텐데, 일단 납입 회차나 원금은 100% 인정이 됩니다.
아,
예컨대 내가 기존 통장에서 1년 넘게 가입했다.
예,
그러면 일단 1순위가 수도권 이외 지역, 수도권 지역은 투기지역, 투기과열 지역만 아니면 1순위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순위 회차 같은 것들은 100% 인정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전환 한 시점부터 1년, 1년에서 2년, 2년에서 10년으로 잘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우대이율을 얹어주는 거죠.
전환 시점부터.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가입했던 원금은 우대이자가 아니고 기존 일반 주택청약 종합저축 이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뭐 기존 계좌가 청약 당첨 계좌인 경우에는 전환이 안 된다 이런 얘기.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청약해서 당첨이 되면 그 계좌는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당첨이 됐으니까.
아, 그렇습니다. 이거 돈 찾아서 중도금 넣으면 되겠어요.
아, 그러니까 전환이 불가하다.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 비과세.
우리 김 교수님 너무나 잘 아시지만 조세특례 제한법 제87조에 따라서 가입기간이 2년 이상 시 해당 저축에서 발생하는 이자소득의 500만 원까지 원금은 연간 기준으로 600 한도에서는 비과세입니다.
이자 소득도 500만 원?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자소득세 비과세니까요.
음,
그러니까 일단 이자소득은 합계액이 지금 500이에요.
음,
원금은 연간 아까 600이니까 만일 10년이다.
음,
아, 그러면 6천이 되는데 아까 우리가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최대 한도가 5천이라 그랬죠.
음. 그렇죠.
그 5천까지 인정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 발생하는 이자는 비과세하겠다.
그럼 5천까지에 대한 10년 동안 만약에 5천을 예금을 시켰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자 소득은 500만 원까지 비과세한다.
그렇죠. 대단한 거죠. 예.
혜택이 많죠.
그렇습니다. 이자를 3.3%까지 주면서 비과세하겠다.
음.
대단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1년 12월 30일까지 가입하는 경우에 혜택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비과세를 받으려면 일단 주택을 소유하지 않는 세대, 즉 무주택 세대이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직전 과세기간 총급여가 자격 만족이 돼야 되겠죠. 3천 이하.
3천만 원 이하. 음,
만일 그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다.
음,
사업자다. 그러면 종합소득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사업자예요.
음,
소득금액 확인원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자기가 돈을 많이 버니까 알아서 사는 거고, 소득이 작은 사람들은 정부가 재정을 통해서 도와주겠다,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일반 근로소득자는 총 급여액이 3천만 원 이하.
3천 이하.
직전 과세기간이라는 것은 이제 직전이라는 건 지난 연도를 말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1월, 우리나라 과세기간은 소득세법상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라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명의 변경이 혹시 가능한가요?
이 주택청약 종합저축 종류는요, 원칙적으로 명의 변경이 안 되고요.
음, 음,
단 명의인이 사망했을 때 그 상속인에 한해서 명의 변경이 되겠습니다.
상속만 명의 변경이 가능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바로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도 이게 청약통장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사망 시에만 상속인이 그 지위를 상속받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을 피상속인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청년 우대형 청약저축 통장을 가입했는데 불의의 사고로 사망했다.
그렇죠. 그렇죠.
면 상속인.
그렇죠.
여러분들 그 상속인 영순위는 누군지 아십니까? 직계 비속 자녀들.
그렇죠. 그렇죠.
이순위는 부모, 직계 존속. 그런데 직계 존속과 직계 비속이 같은 경우는 배우자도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동순위가 되고요. 삼순위는 형제자매가 되고 사순위는 사촌이내의 혈족이 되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이 무엇인가요?
제목 그대로요. 청년을 우대하게 한 통장이겠죠.
그렇죠.
물론 청약통장입니다. 그러니까 주택청약 종합저축의 기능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 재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이자를 조금 더 주고 1.5%.
예. 우대금리.
그렇습니다. 비과세 혜택까지 주는 걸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이라고, 청약통장이라고 합니다.
우대금리 이자를 1.5% 더 주고 이자 소득도 비과세하고. 가입요건 충족 여부는 어떤 서류로 확인을 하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주택청약 종합저축 기존 통장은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가입할 수 있었죠.
그렇죠.
심지어 외국인도 가입 가능하고, 그런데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은 일단 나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예. 만 19세,
예, 그렇습니다. 만 19세에서 일단 34세까지.
34세,
다음으로 이제 소득이, 근로소득의 경우에는 3천 이하이어야 되겠죠.
3천만 원 이하.
다음에 무주택 세대주이거나 세대주가 3년 이내에 될 사람, 또는 이제 부모님이 무주택이어서 무주택 세대 원인 청년, 이렇게 무주택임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무주택 증명하는 확약서가 있어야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등본이나 무주택 확약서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이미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한 사람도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 가입할 수 있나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까 이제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전환인데요. 기존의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나이라든가 소득 기준이 적합하다면 청년 우대형 종합통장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기존 청약통장의 가입 기간, 가입 회차, 가입 금액은 모두 인정이 되고, 전환 시점부터 가입한 원금이 5천 이내에서는 이자를 추가로 주는 우대 혜택이 있고 비과세 혜택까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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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환 원금에 대해서는 우대금리가 적용이 돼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전환원금에 대해서는 전환할 때 기존 납입금은 우대이자가 적용이 안 되고요.
음,
이제 그게 적용 제외가 되는 거고, 전환 이후 가입하는 금액은 우대이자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전환 이후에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의 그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됐던 금액은, 그렇죠.
우대 금리가 안 되고.
예를 들어 1,000만 원이 가입돼 있었고 오늘 전환을 했다.
예. 예.
그럼 1,000만 원은 우대금리 가입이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오늘부터 가입한 게, 예, 그렇죠.
전환 이후부터는
전환 이후부터 5천만 원까지.
우대 금리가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예, 기간에 따라 이자가 달라졌죠. 예.
그렇죠. 소득공제 혜택은 기존 주택청약 종합저축과 동일하나요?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은요, 주택청약종합저축보다는 훨씬 더 우대하는 거죠.
네.
재산 형성을 위해서.
우대금리 1.5%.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대금리 1.5%에다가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까지 제공하는 상품입니다.
아까 500이라고 그랬나요?
그렇죠. 이자소득은 총계합 500만 원까지고요. 그 다음에 원금으로 따지면은 연간 600. 그래서 10년이면은 6천이지만 5천까지.
5천까지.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당연히 소득공제 혜택은 기존 통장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소득공제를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연소득 7천 이하 무주택 세대로 무주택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에 연간 납입금액 240만 원 한도에서 40%까지가 소득공제가 돼요. 이거는 우리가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던 거죠.
96만 원.
그죠?
네.
그래서 96만 원까지 소득공제는 동일하게 되고 이자소득 비과세 플러스 추가 이자까지. 그러니까 훨씬 더 유리한 상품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군요.
생각보다는 그 혜택이 많은 통장이죠, 교수님?
그렇죠. 아, 나도 몰랐습니다, 사실.
저도 사실 이번에 조사하면서요, 제가 청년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해봤습니다.
요즘도 청년들이 취직이 안 되고, 그러니까 참 큰일이에요, 앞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가 좀 좋아져야 될 텐데 말이죠. 예, 예, 참 걱정입니다. 그죠?
앞으로 이제 저성장 시대라 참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직하기가 참 어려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취직이 안 되다 보니까 현실 도피를 할까요?
그렇죠.
또 대학원 가고, 또 석사과정 끝나면 또 박사과정 가고, 유학까지 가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유학까지 가고 말이죠. 예, 부모는 허리가 무너지는데.
참 그렇습니다.
예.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자녀들이 청년인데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에 가입이 안 됐다면 하루빨리 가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연히 청년이라면 하루빨리 가입하셔서 많은 세제 혜택과 또 많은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